겨울철 볼일을 볼 때마다 얼마나 힘드십니까? 차가운 변기, 엉덩이에 닿는 그 차가운 느낌 너무나 싫죠. 배가 아파서 화장실에 와서 변기에 앉았는데 너무 추워서 다시 들어가는 그런 경우 참 몹쓸 경우죠. 자, 이럴 때 우리한테 필요한 건 불기, 밝기가 장난 아닌데요. 이렇게 앉아서 편안하게 볼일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엄청 밝죠? 엄청 밝습니다. 이게 지금 거의 안 보일 정도로, 아, <laughs> 뭔가 완전 빛이 나는데, 네. 이렇게 욕실 앞에다가 어, 세팅을 해서 샤워를 하거나 아니면 변기에 앉아서 볼일을 볼 때 틀어주면 정말 좋고요. 이제 보통은 벽에다가 뚫어서 이렇게, 이렇게 세팅을 하셔도 되고, 이렇게 이런 데다가 이렇게 세팅을 해줘서 샤워를 하고 나오면 바로 여기서 켜가지고 이 말릴, 수건으로 이제 말릴 때 있잖아요. 가장 춥잖아요. 그럴 때 해도 될 것 같고. 네, 지금 샤워를 했습니다. 어, 셔츠를 어쩔 수 없이 어, 촬영 때문에 입고 있는데, 아, 밑에는 이제 수영복 바지를 입었고요. 상당히 춥습니다. 그래서 지금 앞에다가 볼케이노를 틀어놓고 이렇게 좀, 어, 몸을 녹이고 있습니다. 아, 이거 진짜 녹긴 하네. 이렇게, 어, 샤워를 할 때 특히 겨울철에 아이들이나 나이 많으신 이제 어르신분들이 샤워를 하고 밖에 나오시면, 아, 감기 걸릴 수가 있는데, 이렇게 앞에다가 하나, 어, 이렇게 틀어놓고 머리를 말리거나, 어, 물기를 제거할 때 이렇게 난방기 대용으로 잠깐 동안 사용하면 참 좋을 것 같네요. 아, 따뜻하네요. 샤워하고 이렇게 따뜻하니까 노곤해지네요. 아.